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기하를 책임지고 있는 기하 선생님 조성림입니다. 반가워요. 우리 이번에 오픈하는 수업은 기하 스케치예요. 중등기하 심화 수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2-2, 3-2에 있는 심화 내용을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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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서 배우는 수업이에요. 자, 선생님이 가르치는 수업의 특징은 깊이감 있는 이론입니다. 우리 중등기하 심화 이론까지 꽉 잡을 수 있어요. 우리 기하 스케치는 3학년 과정까지 배운 친구가 들으면 좋아요. 3학년 2학기를 한번 배운 친구도 괜찮고요. 최소 3학년 1학기에 2차 방정식 풀이까지 가능한 친구들이 들어오시면 됩니다. 수업의 난이도는 A급 수학의 A스텝 정도까지의 문제를 같이 풀게 돼요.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어도 선생님이랑 같이 풀면은 A스텝까지도 해결이 가능하답니다. 지금 대치동에서 가장 인기 많은 기하 수업, 성림쌤 기하 수업 온라인은 여기 유리스마 스쿨에서만 들을 수 있습니다. 성림쌤이랑 같이 기하 완전 정복합시다. 안녕!